카카오 서비스 장애로 피해를 본 이용자들이 집단 손해배상 소송을 추진합니다. 하지만 이번 사태로 피해를 입은 이용자들이 소송을 통해 배상받는 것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.
예.
카카오의 대부분 서비스는 무료일 뿐 아니라 경쟁 관계에 있는 대체 서비스들이 많이 있습니다.
예.
이러한 경우 이용자들은 자신이 카카오가 아닌 다른 서비스를 이용함으로써 쉽게 피해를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이용자들이 손해를 피할 수 없었다고 주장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.
예.
법원은 이런 경우에 이용자의 회피 가능성을 들어 손해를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
예.
이용자가 애초에 네이버 라인이나 티맵과 같은 대체 서비스를 충분히 이용할 수 있었으므로 실제 손해액을 모두 보상받기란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이란 분석입니다. 일각에선 이번 사태로 피해를 본 자영업자들이 카카오를 상대로 특별 손해를 청구할 수 있다는 주장도 나옵니다. 하지만 법조계는 이 역시 쉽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특별손해 같은 경우는 입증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예.
이론상으로는 당연히 특별손해도 주장을 해볼 수 있는데 재판부에서 잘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어요.
어, 네.
크게 실효성 있는 배상을 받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정책적으로 봐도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큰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그거를 전부 회사 쪽 과실로 100% 배상 책임을 물리기에는 부담이 될 거고 여러모로 난점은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
카카오는 일단 유료 이용자 피해 보상부터 자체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. 이어 SK C&C 측에 구상권을 청구하는 절차를 밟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뉴스토마토 박효선입니다.